김광현이 이렇게 무너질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삼 연패, 평균 자책점 오 점대 폭락, 만루 홈런까지. 계약 마지막 해를 맞은 에스에스지는 깊은 고민에 빠졌죠. 김광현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시즌 초반 김광현은 분명 기대를 모았죠. 첫 네 경기 동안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영팔을 기록하며 건재를 알렸습니다. 하지만 이후 급격한 추락이 시작됐습니다. 한화전 오 이닝 오 실점, 케이티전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 그리고 이십칠 일 키움전에서는 삼 점 일 이닝 칠 실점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남겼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김광현은 매 이닝 안타를 허용하며 흔들렸습니다. 특히 삼 회 오선진에게 허용한 만루 홈런은 치명적이었죠. 비디오 판독까지 갔지만 판정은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팀은 무너졌고 김광현은 고개를 떨군 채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이날 김광현은 총 팔십사 구를 던졌습니다. 슬라이더 삼십구, 직구 이십이 구, 체인지업 십칠 구, 커브 십오 구, 직구 최고 구속은 시속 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찍었고 스트라이크 비율은 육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적극적으로 승부를 펼쳤지만 상대 타자들에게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패스트볼 구위 저하, 슬라이더 제구 불안, 승부구 결정력 부족, 이 세 가지 문제가 드러났죠. 스트라이크는 잘 던졌지만 정타를 얻어맞으며 대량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김광현 특유의 위기관리 능력도 이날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김광현 계약 마지막 해입니다. 메이저리그 복귀 이후 에스에스지와 사 년 백오십일억 원 계약을 맺었던 그죠. 스스로 느끼는 부담감도 상당할 것입니다. 팀 입장에서도 김광현은 에이스 이상의 존재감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러나 최근 부진이 길어지면서 선발진 재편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민준 등 젊은 투수들에게 기회를 줄지 내부적으로 고민하고 있죠. 김광현이 심리적 압박을 이겨내고 다시 제 기량을 회복할 수 있을지가 에스에스지 시즌 판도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김광현은 과거에도 수많은 위기를 극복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팔꿈치 수술을 이겨냈고 메이저리그에서도 다시 증명했죠. 이번 부진 역시 스스로 넘어야 할 산입니다. 구속보다 중요한 것은 변화구 제구와 위기관리 능력입니다.
다음 등판에서 김광현이 시즌 초반에 좋은 흐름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에스에스지를 이끄는 진정한 에이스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야구팬들의 시선이 김광현을 향하고 있습니다. 김광현의 다음 등판, 반드시 지켜봐야 할 이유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